문제 십오 번입니다. 다음 중 중앙 컴퓨터와 일정 지역의 단말장치까지는 하나의 통신회선으로 연결시키고 이웃하는 단말장치는 일정 지역 내에 설치된 중간 단말장치로부터 다시 연결시키는 형태로 분산 처리 환경에 적합한 형태의 망의 구성 형태였습니다. 어, 여러 가지 망의 구성 형태에 대해서 물어봤으니까 우리 이러한 통신망 어떤 것들이 있나 간단히 살펴보고 넘어갈게요. 자, 가장 먼저는요, 성형 스타형입니다. 이 스타형의 경우는요, 중앙 컴퓨터와 단말기들이 서로 일 대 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일 대 일로 각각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 같은 경우는 가장 큰 문제가 있지요. 어떤 거냐? 중앙 컴퓨터가 만약에 고장난다, 다운됐다 그러면요, 통신망 자체가 마비가 됩니다. 그 대표적인 중앙 집중형 방식이 되네요. 그 다음 링형, 환형입니다. 하나의 단말기가 반드시 두 개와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죠? 하나의 바-, 단말기가 이웃하는 두 개의 단말기와만 연결이 된 형태가 돼요. 하나의 통신회선을 통해서 모든 단말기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링형은요, 근거리 통신망 랜을 구성할 때 주로 사용을 해요. 그 다음 버스형입니다. 버스형은요, 링형하고 좀 비슷하다라고도 할 수 있지만 하나의 통신회선에, 하나의 통신회선에 단말기들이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리고 이 버스형도요, 링형과 마찬가지로 랜을 구성할 때 많이 사용을 하게 돼요. 그 다음 나오는 게 계층형입니다. 이 계층형의 경우에는요, 계층형의 경우에는요, 중앙 단말기와 그 다음에 다른 단말기가 연결이 되지요. 그리고 연결된 단말기에서 중간 단말기에서 또 다른 단말기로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중앙 컴퓨터가 있고요. 또 다른 단말기가 연결되죠. 그리고 이 단말기에서 또 다른 단말기들이 계속 연결돼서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계속 연결돼서 연결돼서 나가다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는 어떡하냐? 자기네들 지역 지역끼리 그룹을 지어서 통신이 가능하지요. 중앙 컴퓨터가 고장난다라고 해서 이 통신망 자체가 다 마비될 일은 없어요. 왜냐? 자기네들 일정 부분끼리는 또 통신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계층형의 경우는요, 확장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확장이 굉장히 쉽겠지요. 이 계층형을 다른 말로 분산형, 트리형이라고 합니다. 분산 처리에 가장 적당한 방식이 돼요. 그 다음이 망형입니다. 메쉬형, 그물형이라고 하는데요. 이 망형의 경우는요, 단말기들을 보시면 모든 단말기와 일 대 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하나의 단말기는 다른 단말기와 일 대 일로 모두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통신 회선수가 가장 많게 되겠지요.
이 망형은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인터넷 통신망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통신망에 선형, 환형, 버스형, 계층형, 망형이 있는데 이것들 이제 그림을 그려가면서 한번 생각을 하시면 문제를 푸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봐보죠. 문제에서는요, 뭐라냐면 아예 답을 알려주고 있는데 중앙 컴퓨터와 일정 지역 단말장치까지는 하나의 통신회선으로 연결됐어요. 중앙 컴퓨터하고요, 일정 지역의 단말기까지는 하나의 통신회선으로 연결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웃하는 단말장치는 일정 지역 내에 설치된 중간 단말장치로부터 다시 연결, 즉 중간 단말장치로부터 다시 연결시킨대요. 중간 단말장치에서 다시 연결을 시키는 형태래요. 이렇게 연결을 다시 하겠다라는 거죠. 이거 뭐예요? 트리형, 계층형. 그치요? 아, 이거 그림 그려보니까 뭐가 나와요? 사 번에 있는 그림 나오나요? 사 번에 있는 트리형 나오는 거죠. 이 트리형, 계층형, 분산 처리 환경에 적합합니다. 일 번의 경우는요, 일 번을 링형이라고 합니다. 이 번은 망형이라고 하죠. 방금 화면이 갑자기 휙 옮겨갔어요. 제가 슬라이드 조작 잘못했어요. 자, 링형, 망형, 그 다음에 삼 번은 버스형입니다. 그리고 사 번이 트리형, 계층형이 되지요. 각각 네트워크 구성 형태별로 이름도 같이 봐두시는 것이 좋겠지요. 그래서 십오 번에 분산 처리 환경에 적합한 거 물어봤으니까 사 번 트리형으로 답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